상승했던 주가가 빠지면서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모이는 자리, 모이는 자리 중요 구간에서 캔들이 걸리고 그 다음 캔들에서 이 캔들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캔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유튜브 멤버십 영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날 양봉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준다. 영상에서 설명을 드린 대로 상승하는 오일선, 오일선 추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빠졌다가 올라갈 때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던지 관심을 갖지 않더라도 저는 좋은 것만 드리고 있습니다. 일봉에서 체크하고 분봉으로 대응한다. 아주 오래전부터 아주 좋은 매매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오분봉에서 멤버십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백이십 선, 현재 주가가 바닥을 잡아주고 있고 하락하는 백이십 선을 주가가 통과하면서 작은 언덕을 만들어줍니다. 여기는 지지, 이탈, 저항, 돌파. 그럼 간단하게 다음날 양봉에서 상승하는 오일선 양봉을 유지하고 지켜줄 경우는 오일선 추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고점이 내려오고 저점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모이는 자리, 오늘자 캔들 위에서만 매매가 가능하고 오 분봉, 자, 하락하는 백이십 선, 하락하는 백이십 선을 주가가 통과하고 뒤따라오던 이십 선이 통과하면서 작은 언덕을 만들어줄 때 지켜주면서 넘어가는 위치를 관찰해줍니다. 지지, 이탈, 저항, 돌파. 중요한 위치에 캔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밑에서는 매매를 하지 않고 올라갈 때, 올라갈 때 매수 타점을 잡아줍니다. 제가 설명한 대로 움직이는 종목들, 그 종목을 선택하고 그 종목에 집중한다. 그래서 저는 제가 설명한 위치에서 매수 타점을 잡았습니다.
정확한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오 분봉.
얼마나 좋아! 집도 사고 땅도 사고!
수강생 기초 강의에서 배울 수 있는 불화살 시그니처 원, 투, 쓰리 매수봉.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정확한 위치에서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다. 상승을 하다가 중요 위치에서 저항을 맞고 밑으로 빠질 때 지켜주면 좋은 자리. 중요 라인에서 캔들 걸리고 잡아준 상태 넘어가면 매수 관점. 수강생분들이 배우는 강력한 캔들 조합 원, 투, 쓰리 매수봉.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하다가 또다시 저항을 받습니다. 최근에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저항을 받고 저점이 올라가고 있다. 마지막 구간에서 저항까지 찔러준 캔들. 강력한 캔들이 만들어질 때 이 캔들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줍니다. 강력한 캔들이 만들어지고 다음날 조정 캔들이 발생을 하는데 이 캔들도 아주 중요한 아주 중요한 캔들이기 때문에 유튜브 멤버십 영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중요한 캔들 넘어갈 때는 매수 관점. 제가 설명한 대로 움직이는 종목들, 그 종목을 선택하고 그 종목에 집중한다. 제가 설명한 대로 움직일 때는 손실은 최소화, 수익은 극대화. 이렇게 기초 강의를 배운 다음 실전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유튜브 멤버십 영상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와 같은 종목을 바라보고 같이 공부하면서 주가가 어떻게 상승을 하는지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여러분들도 똑같이 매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계속해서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자에서 조정 캔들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장중이기 때문에 어떻게 끝날지 모르겠지만 이대로 끝날 경우, 그 다음 바로 넘어갈 경우도 이대로 끝날 경우는 다음날 양봉에서 삼십 분에서는 지켜주고 넘어갈 때.
사랑, 사랑, 아 그건 마치 fire.